오늘 주신 말씀은 출애굽기 25장 23절부터 30절 말씀까지입니다. 출애굽기 25장 23절에서 30절 말씀, 구약성경 120쪽에 있습니다. 출애굽기 25장 23절부터 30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너는 조각목으로 상을 만들되 길이는 2규빗, 너비는 1규빗, 높이는 1규빗 반이 되게 하고 그 주위에 손바닥 너비 만한 턱을 만들고 그 턱 주위에 금으로 테를 두르고 턱 곁에 붙이라. 이는 상을 멜 채를 꿰 곳이며 너는 대접과 숟가락과 병과 붓는 잔을 만들되 순금으로 만들며. 아멘. 감사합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순금 등잔대에 대해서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기억이 나시죠? 순금 등잔대는 정금 한 달란트, 성소에서 쓰는 무게는 일반 무게의 2배라 했죠. 그래서 68kg 정도가 되는 금덩어리를 가지고 쳐서 만들었다. 망치로 두드려서 늘여 펴서 그렇게 만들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가운데 줄기가 있고 양쪽에 세 개의 가지가 나 있는 나무 모양으로 이 정금 등잔대가 이루어져 있고 그 위에는 7개의 등잔이 불을 밝히고 있습니다. 각 가지는 아몬드 꽃 3개로 살구꽃이라고 번역되는데 살구꽃은 이스라엘 지역이 없고 아몬드 꽃이라고 합니다. 아몬드 꽃 3개가 각각 놓여져 있습니다. 순금 등잔대의 상징적 의미가 무엇입니까? 이 순금 등잔대가 비추는 이 빛은 제일 먼저 예수님을 가리킨다. 빛 대신 예수님을 가리킨다. 그리고 성도들의 빛된 삶을 의미한다 라고 말씀드렸고, 또한 빛을 비추는 교회의 사명을 의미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순금 등잔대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을 세 가지로 살펴보았는데, 먼저 성도는 고난을 감당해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등잔대가 만들어지기 위해서 순금으로 99.9%의 금을 만들기 위해서 1000도 이상의 높은 온도에서 재련이 되어야 되고, 그것도 쳐서 만들기 위해서 망치질을 계속해서 이 순금을 늘려서 만들어야 되는데 그 과정이 고난을 이겨내는 성도의 모습을 상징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또한 성도는 성령으로 충만해야 된다. 순금 등잔대는 이 등잔대 자체가 빛을 내는 게 아니라 등불을 이 등잔대 위에 켜서 빛을 내는데, 이 등불은 이 감람유를 통해 불을 밝힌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성경에서 나타나는 이 기름은 항상 성령을 의미한다. 그래서 성령 충만해야 빛된 삶을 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마지막으로 성도는 늘 깨어 있어야 된다. 이 등잔대는 성소 안을 밝히는 유일한 빛입니다. 꺼지면 안 돼요. 항상 불을 밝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침 저녁으로 제사장이 기름을 채우며 이 불을 계속해서 켜나갑니다. 우리도 마지막 때에 잠자서는 안 된다. 깨어 있어야 된다. 영적으로 깨어서 기도해야 되고 깨어서 주님 맞을 준비를 해야 된다 라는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오늘은 진설병 상, 떡상이라고 하고 진설병 상이라고 하는데 이 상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이 진설병 상과 진설병이 뭔지에 대해서 잠시 설명을 드리면, 그림 한번 보시면 이 진설병 상은 어디에 있냐면 저 왼쪽이 이제 성소로 들어오는 문입니다. 성소로 제사장이 들어가면 바로 왼편에 지난 시간 만들었던 순금 등잔대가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7개의 빛을 발하고 있고, 반대편 오른편에는 떡상, 진설병 12개가 놓여있는 떡상이 놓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정면에는 다음 시간 살펴볼 분향단, 향을 피우는 분향단이 놓여져 있어요. 이 세 가지가 성소 안에는 딱 이 세 가지만 놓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성소에 들어가면 오른편에 이 진설병 상이 놓여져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진설병 상의 모양을 좀 보시면 크기가, 이 상의 크기가 가로 100cm, 세로 50cm, 높이 75cm 정도 되는 크기, 조그마한 상이죠. 그 외에는 떡이 놓여 있는데 이 떡은 좌우에 각각 6개씩 두 줄로 놓여져 있고 그 위에는 유향을 담은 그런 그릇이 올려져 있습니다. 이 상은 전부 다 정금으로, 조각목으로 만든 후에 정금으로 싸서 겉으로 볼 때는 조각목이 하나도 보이지 않고 위에는 턱이 이렇게 둘러져 있어서 물건이 떨어지지 않도록 막아놨고, 마찬가지로 고리가 양쪽에 있어 이 채를 끼워서 어깨로 메고 움직이도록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런 전설병은, 이 전설병 상위에 놓이는 이 전설병은 떡인데요. 이 떡은 솔레라고 부르는 고운 가루, 고운 밀가루를 가지고 만들었는데 이 떡을 크기가, 무게가 에바 10분의 2, 하나의 떡의 무게가 에바 10분의 2라고 하면 1.58kg 정도 되는 떡입니다. 큰 떡이에요. 큰 떡. 얼마나 크냐면 탈무드 기록에 보면 이 진설병의 지름이 45cm가 정도 된다. 45cm 떡이 이 정도 큰 떡이에요. 이런 큰 떡이 6개씩 6개씩 이렇게 상 위에 올려져 있는 모양입니다. 각 줄 위에는 이제 유향을 담은 그릇이 이렇게 놓여져 있습니다. 이 떡이 생각보다 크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떡은 매 안식일마다 교체를 합니다. 이 떡을 드러내고 새 떡을 올리는데 물려낸 떡은 어떻게 하느냐? 반드시 이 중에 일부를 하나님께 번제단에서 화재로 태워서 드리고, 대부분은 제사장들이 서서 성소 안에서 서서 먹도록 그렇게 성경은 규제하고 있습니다. 진설병은 어떻게 만드느냐? 그 만드는 방법을 성경에서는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지 않지만 추측해 보건대 아마 이 진설병은 누룩을 넣지 않는, 오늘날로 얘기하면 부풀어 오르도록 만드는 일체의 베이킹파우더가 들어가지 않는 떡인 것 같고, 기름을 섞어서 만든 화덕에 구운 떡이다라고 그렇게 추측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진설병, 이 떡이 상징하는 게 뭐냐? 오늘 이 떡에 상징하는 것을 한 5가지 정도로 살펴보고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진설병 이 떡은 예수님을 상징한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나는 생명의 떡이다. 예수님을 양식으로 설명을 하는데 요한복음 3장 35절, 6장 35절 말씀에 보면 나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예수님은 자신을 떡으로 그렇게 비유합니다. 이 진설병, 이 떡은 말씀드렸죠. 굉장히 크고 이게 충분한 떡입니다. 제사장들이 이 떡을 가지고 서로 식량을 삼을 수 있는 그런 좋은 떡입니다. 이 떡을 예수님 자신으로 비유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떡의 특징이 뭐냐? 두 번째로 진설병은 영적 생명을 상징한다. 생명에는 이 땅에서의 생명, 육적인 생명과 영원한 생명, 영적인 생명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헬라어 단어가 아예 두 개가 다른 단어를 사용합니다. 육적인 생명, 그를 목숨이라고 한다면 영적인 생명은 영생이라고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이 떡은 특별히 영생을 상징한다. 왜 그렇습니까?
떡은 육체의 생명을 지탱해주는 그 생명줄이잖아요. 그런데 성소에서 하나님께 드리는 거룩한 떡은 단지 육체의 생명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영적 생명, 영원한 생명을 의미하는 것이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자신을 떡으로 설명하면서 나를 먹는 자는 영원히 주리지 않는다, 영원히 죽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6장 49절 이하에 보면 예수님이 이 떡을 만나랑 비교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지만 죽었다. 이는 나는 예수님을 말합니다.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이다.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예수님은 자신의 몸을 떡으로 비유하면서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다. 제자들과의 마지막 만찬의 자리에서 예수님은 이 떡을 나눠주시면서 이 떡은 너희를 위한 내 몸이다. 이것을 먹는 자는 영원히 주리지 않는다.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 예수 그리스도의 이 보혈을 믿는 자는 영생을 얻게 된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이 떡상에, 이 진설병에 있는 떡도 영원한 생명을 의미한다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진설병은 고난과 희생과 헌신을 상징합니다. 왜 진설병이 고난과 헌신과 희생을 상징하느냐? 밀가루에는 당시 두 종류가 성경에 나타납니다. 한 종류는 일반적으로 밀을 낫알과 껍질째 같이 이렇게 맷돌에 갈아서 거친 가루를 만든 밀가루가 있다고 합니다. 이것을 케마라고 부르고, 진설병을 만드는 이 가루는 성경에서 고운 가루라고 표현된 이 밀가루인데 히브리어로 솔렛이라는 다른 단어를 사용합니다. 솔렛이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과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추수 후에 이삭을 햇볕에 잘 말려서 먼저 장대로 이삭을 때려가지고 이 알곡과 쭉정이를 분리를 시키는 거예요. 키질을 하는 거죠. 이렇게 바람에 날리면서 알곡만을 모읍니다. 그리고 나서 먼저 주먹으로 때리고 손바닥으로 문질러서 이 낫알의 밀의 껍데기를 벗겨내는 작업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채를 이용해서 껍데기를 다 이렇게 분리해내고, 그 다음에 고운 맷돌을 가지고 이 알맹이를 갑니다. 갈고 채로 또 걸러내고 갈고 채로 걸러내고 하는 과정을 무려 11번을 해야 이 고운 가루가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이 밀가루는 매우 입자가 곱고 잘 돼 있지만 이 당시는 이 고운 가루를 만드는 것이 보통 일이 아니잖아요. 탈무드 기록에 의하면 이 고운 가루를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알맹이를 부수고 채로 걸러내고 하는 과정을 총 11번을 거쳐야 성소에 사용하는 이 진설병을 만들 수 있는 고운 가루가 된다고 해요. 고운 가루가 되어 진설병이 되기까지는 부수어지고 채로 걸러지는 과정이 무려 11번이나 반복이 되었고, 고운 가루가 만들어지는 이 과정을 우리는 성도의 시험과 고난과 그리고 헌신으로 그렇게 설명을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삶을 통해서 보여주신 것이 무엇입니까? 이 땅에 3년 동안 사시면서 예수님은 스스로 고난을 당하시고 아무런 죄가 없으시지만 많은 고난을 당하시고 사람들로부터 오해를 받으시고 제자들을 선택하셔서 그들을 섬기시고 가장 낮은 자세, 섬김의 자세, 헌신의 모습으로 사셨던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로 하여금 그 예수님의 본을 따르라고 본을 보여주신 것이죠. 그 예수님의 헌신의 삶, 고난의 삶, 그 희생의 삶을 이 진설병 떡을 통하여서, 떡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통하여서 우리는 교훈으로 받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진설병 떡은 흔히 헌신의 삶이다. 앞에 살펴봤듯이 이 물두멍에서 손을 씻는 것은 성도의 어떤 정결한 삶, 성결한 삶을 의미한다면, 그리고 빛을 비추는 삶, 빛된 삶은 이 므노라, 이 순금 등잔대가 보여준다고 하면 이 떡은 헌신하는 삶, 고난의 삶은 의미한다라고 흔히 설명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진설병은 전도의 사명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성소 안에 진설병은 12개가 놓여져 있습니다. 12개는 왜 12개일까요? 예, 이스라엘 12지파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12는 사실은 이스라엘의 수입니다. 예수님이 왜 12명의 제자를 불렀느냐? 예수님은 이스라엘 12지파를 마음에 두시고 또 이스라엘 백성을 상징하는 10이라는 숫자를 일부러 택하신 것이죠. 여러분, 사도 요한이 환상으로 본 요한계시록에 보면 12이라는 것이 천국에도 그대로 쓰입니다. 새 예루살렘 천국 문이 몇 개인 줄 아십니까? 12개입니다. 12개의 문과 또 12개의 기초석 그리고 12개의 보석으로 이루어진 성이 하나님의 나라 새 하늘과 새 땅입니다. 그 문에는 12 천사들이 지키고 있고 12 지파의 이름이 새겨져 있다라고 기록합니다. 이렇게 볼 때 이 12라는 숫자는 단순히 12 지파만 의미하는 게 아니고 새 예루살렘에 들어갈 구원받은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을 의미한다라고 이해할 수가 있죠. 따라서 이 12개의 진설병은 단순히 이스라엘 백성들만 의미하는 게 아니로 장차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질 모든 구원받을 성도를 상징한다라고 알 수가 있고, 그러면 어떤 사람이 구원의 대상이냐? 성경은 분명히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신다. 누구든지 예수를 믿기만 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 성경이 가르치는 것은 모든 사람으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원한다라는 사실을 분명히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 12개의 떡은 단순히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라 모든 믿는 자, 더 나아가서 믿고 구원받아야 될 하나님의 백성 전체를 가리키는 의미다라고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진설병은 계약과 의미를 상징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진설병이 상 위에 놓인 모습을 상상해 보십시오. 이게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이 떡이 주식이거든요. 그 떡을 이 상 위에 가득 담아놓은 모습을 오늘 우리식으로 표현하면 큰 밥상에 가족들이 먹을 반찬과 밥이 가득 담겨 있는 모습하고 똑같아요. 식사 장면이에요, 식사 장면. 이 식사를 어디서 하느냐? 거룩한 성소에서 제사장들만 할 수 있는 거예요. 이건 뭘 말하느냐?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의 대표인 제사장들이 함께 이 성소에서 식사를 함으로 하나님과의 언약을 하는 과정을 설명하는 거예요. 앞에서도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이 당시 계약에는 반드시 순서가 있는데 양 상대방이 서고 그리고 계약문을 낭독하고 그 뒤에 어떤 예식으로 의식으로 인준을 하고 난 다음에 마지막으로 식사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식사를 해야 계약이 완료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성소에서 함께 식사하는 것은 하나님과 언약을 맺는 이것을 상징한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성도들이 주일마다 모여서 함께 예배드리고 또 함께 식사 교제를 나누는 것이 언약의 연장선이라고 우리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우리 신앙고백서에 보면 성도들이 함께 모여 예배드리는 이 예배가 하나님과 우리 가운데 약속을 확인하는 자리. 하나님의 백성이요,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확인하고 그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는 이 자리가 바로 언약을 갱신하는 자리라는 거예요. 구약에서는 제사장들만 참여했지만 오늘 우리는 모두가 거룩한 제사장이기 때문에 다 함께 참여한다는 사실이죠. 이 은혜를 주신 하나님 앞에 우리는 예배를 드릴 때마다 내가 성소에서 거룩한 떡을 먹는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과 교제하고 그 언약을 재확인하는 그러한 거룩한 의식을 행한다라는 것을 꼭 기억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오늘은 진설병의 의미에 대해서 5가지로 생각해 보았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 진설병은 먼저 예수님을 상징한다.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 두 번째로 진설병은 예수님이 주시는 영생을 상징한다. 세 번째로 진설병은 고난과 희생과 헌신, 그 진설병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통해서 헌신의 삶, 고난의 삶을 의미한다. 네 번째로는 전도의 사명을, 12덩이의 떡이 모든 믿는 자들, 하나님의 백성들을 상징하는 것으로 전도의 사명을 우리에게 부과해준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과의 그 만남과 교제의 식탁을 통해 주님과 우리 가운데 계약과 의무를 상기시키는 이 예배를 상징하는 것이 바로 진설병이다라는 사실을 깨닫고, 이런 복된 삶, 특별히 주를 위해 고난을 받으며 희생과 헌신의 삶을 살아가는 예소망 가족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